무기가 날라갔어요. 없어요. 네, 날라간 건 아니고 reroll 돌려가지고 어 reroll 돌려가지고 실패했어. 그래가지고 그냥 거래소에 올려놨어. 솔직히 요행을 바랬거든. 저기 그냥 전투봉 뜨면은 쓰고 안 뜨면은 그냥 사야겠다로 생각을 했거든. 근데 안 떴어요. 예, 안 떠가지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음. 아, 이게 일단 무기를 바꿔야지. 무기가 영무잖아요. 무기가 영무에다가 지금 악세도 지금 이십 강이 안 돼 있어. 나 지금 딱 하고 싶은 게 그거야. 무기 전설 지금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악세 이십 강. 응, 풀세트로. 아니 근데 왜 저기 어 메시지 보낸 거는 왜 답장이 없지? 이거 네고 좀 부탁한다고 내가 진짜 전투봉에다가 네고 좀 부탁드립니다 메시지를 보내놨거든요, 형들. 근데 답장이 없어. 형들 페르녹스 전투봉 오십? 괜찮아요? 어 미감정이야 근데. 응. 페르녹스 전투봉 미감정 오십. 이거 할 거면은 차라리 이니스만 좀 깎아가지고 쓰면은 좋을 것 같은데. 이니스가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응? 형들 생각은 어때요? 어 별로라고? 아니 내가 길드에도 물어봤는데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나봐. 요거 괜찮다. 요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그만 보라고? 어 형! 일단 괜찮은 것 같아요 형님. 어 일단 형님 먼저 하나 해주십시오 형님. 아니 형님 그러면은 그때 전설방울 제가 드리면 되죠 형님. 어 밑져야 본전 아니겠습니까 형님. 형님이 생각했을 때 좋은 놈으로다가 그냥 어 그럼요 형님. 좋은 놈으로다가 사주시면 제가 나중에 드리면 되죠 형님. 안 그렇습니까 형님? 아 개인거래? 어디지 개인거래가? 아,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형님. 제가 꼭 어 그 할게요 형님. 어디지 개인거래? 어 켜기 켜기 오케이 오케이. 어. 아 형님 와 형님 꼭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형님 진짜 잘 받으십시오, 형님. 아유, 형님. 아유, 잘 받으십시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아유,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사랑합니다, 형님. 제가 이거 봤거든요, 형님. 네, 감사합니다. 아, 드디어 됐다. 아유, 야, 이제 좀 시원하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맞잖아. 아, 그쵸? 보냈습니다, 형님. 아, 사십 다이야? 아, 백 다이야. 어, 아, 뭐 사십 다이 나 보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그런 거야, 형님? 아니, 그럼 취소하고 다시 보내지 뭐. 어, 아예 팔렸네. 아니, 감, 아니, 죄송합니다, 형님. 아니, 아니, 몰랐지. 아니, 나, 아니, 나는 몰랐지. 형님. 진짜 감사드립니다, 형님. 제가 꼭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 영웅은 사십이었어? 아, 몰랐어요, 진짜, 형들. 아, 네, 몰랐어, 진짜. 어. 아, 네, 진짜 몰랐어, 형님. 진짜로. 아, 형님, 감사합니다, 진짜, 형님. 어. 야, 그래도 저기, 전투력 올라갔다, 씨부레 거, 이거. 와, 데미지 얼만데? 야, 데미지도, 마, 야, 이거 너 데미지 쫙 올라갔다. 어? 데미지도 쫙 올라갔어. 거기에다가 공속에 피브이피 모든 피해까지 붙어있으니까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주 좋아요. 다시 한번 투뿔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어, 투뿔 형 무기 잘 쓸게요. 예, 무기 잘 쓰고 꼭 기억해가지고 형님, 예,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